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져서요. 시원한 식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식혜 재료는 엿기름 400g, 그리고 밥은 2공기가 준비될 거고요. 자일로스 2컵, 물 4.5리터, 생강청 1스푼이 준비됐습니다. 엿기름은 10분간 불렸다가 이 벼 보자기 주머니에다 넣고 이렇게 여과를 시킵니다. 이렇게 주물러서. 그래가지고 앙금을 갈아킨 다음에 우유물로 밥을 삭히면 되는 겁니다. 세 공기입니다. 이 세 공기에 엿기름 8컵을 붓겠습니다. 8컵을 부어서 4시간 동안 전기 압력솥에 보온으로 놓겠습니다. 지금 밥 3공기에 엿기름물, 우유물만 걸러서 8컵을 부었습니다. 보온으로 4시간 하겠습니다. 잘 됐습니다. 식혜가 동동 밥알이 떴습니다. 이럴 때 끓여야 됩니다. 이게 확 많이 됐을 때는 시간이 지나면 완전히 맛이 갔다 그러죠. 쉬어서 안 됩니다. 이때 동동 뜰 때 끓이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88 10분 끓여내겠습니다. 끓일 때는 이렇게 자일로스 2컵과 생강청을 담아 놓은 게 있습니다. 저는 2쪽 정도 됩니다. 요걸 넣고 끓입니다. 자일로스 2컵, 생강청이 없을 때는 생강 2쪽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10분간 끓입니다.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이것을 실온에서 식혀서 냉장고에 넣으시면 됩니다. 잘 끓고 있습니다. 생강을 넣고 만든 식혜입니다. 완성됐습니다. 이것은 앙금을 갈아쳐 가지고 했습니다. 생강을 넣은 식혜는 생강의 특별한 맛과 전통적인 음료입니다. 소화 개선, 항염작용, 면역력 증가, 아주 전통적인 맛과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이 있죠. 이렇게요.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밥알이 가에 동동 떴습니다. 이렇게 뜰 때 끓이시면 됩니다. 더 많이 팍 뜨면요, 맛이 갑니다. 쉬어서 못 먹습니다. 이렇게 밥알이 동동 뜨기 시작할 때 10분간 끓이면 됩니다.
이렇게 10분간 끓입니다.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이것을 시원한 실온에서 식혀서 냉장고에 넣으시면 됩니다. 잘 끓고 있습니다.
레몬청을 넣은 식혜입니다. 이것은 앙금을 가라앉히지 않고 앙금까지 다 했습니다. 더 달지요. 20분간 졸였습니다. 이 레몬청이 들어가면 비타민C 공급이 되고요. 소화 개선, 체내 수분 보충, 항산화 작용. 레몬청 넣은 식혜는 상큼하고 시원한 맛을 즐기며 비타민C와 항산화 작용이 있습니다. 한번 만들어 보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